안녕하세요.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의 모든 것 채풀미, 오늘 구월 십일일 월요일 순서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예, 잘 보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할 얘기가 아주 많으니까요. 한국 시장, 미국 시장 밸류에이션 체크랑 증시 주변 동향 이런 것까지 다 해야 되니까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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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S&P500, 아, 주간으로 보면은 주가가 일 점 삼 퍼센트가 하락을 했고요. 어, 십이 개월 포워드 이피에스는 영 점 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어, 와이티디로는 십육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어, 십이 개월 포워드 이피에스는 연간 기준으로, 아, 연초 이후로 삼 점 칠 퍼센트가 상향 조정됐는데요. 지난주에 애플 쇼크도 있고 뭐 이렇게 됐었는데, 어, 십이 개월 포워드 이피에스는 영 점 이 퍼센트가 어, 상승하면서, 어, 단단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어, 구월 팔일 기준으로 피이알은 십팔 점 팔칠 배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네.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렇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십구 배가 깨졌네.
피비알은 사 점 이사 배, 그리고 알오이는 이십이 점 사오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어, 상승률로 보면은, 어, 애플이, 어, 오 점 이 퍼센트가, 어, 하락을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이 점 영 퍼센트 상승, 구글 영 점 이 퍼센트, 아마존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엔비디아가 칠 점 칠 퍼센트 하락, 그리고 테슬라가 삼 점 칠 퍼센트 하락, 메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 아, 일라이릴리 오 점 팔 퍼센트 상승, 제이피모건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피엔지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엑슨모빌 사 퍼센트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어, 테크 쪽이, 어, 좀 안 좋았는데, 음, 애플 이슈로 인하, 인해서 애플이 좀, 어, 하락폭이 컸고요. 엔비디아를 비롯한, 어, 반도체 섹터의 주가들이 좀 안 좋았습니다. 어, 이익 측면에서 보면은, 어, 애플이 어떻게 나올지 좀 일주일간 궁금했었는데, 어, 어제 확인해 본 바로는, 어, 이익 추정치가 크게 변화는 없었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음, 오히려 좀 상승하는 모습이었고요.
음,
외신에서는, 어, 이번 이슈로 인해서 아이폰 판매량이 한 오 퍼센트 정도, 어, 감소할 걸로, 어, 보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오 퍼센트 정도요.
예.
네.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영 점 삼 퍼센트가 상향 조정됐고요. 구글이 영 점 삼 퍼센트, 아마존 영 점 삼 퍼센트, 테슬라 영 점 육 퍼센트, 어, 메타가 일 점 삼 퍼센트, 엔비디아 삼 점 오 퍼센트, 일라이릴리 이 점 칠 퍼센트. 이렇게 해서, 어, 대체로 대형주 쪽에, 어, 이익 추정치는, 어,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제이피모건 영 점 일 퍼센트가 하락했고 피엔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엑슨모빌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이렇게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피이알로 보면은 애플이 이십칠 점 일 배 거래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이십구 점 육 배, 그리고 구글 이십 점 오 배, 메타 십팔 점 일 배, 아마존 삼십사 배, 테슬라 오십칠 배, 엔비디아 삼십일 점 팔 배, 어, 일라이릴리 사십구 점 칠 배, 어, 피엔지 이십삼 점 육 배. 아, 일라이릴리가 제약주, 제약바이오 중에서, 어, 시총 일 위, 어, 종목으로 등극을 하면서 상당히 요즘 핫한데요.
네.
어, 피이알도 한 오십 배 내외 정도, 어, 부여를 받고 있습니다.
강세장이 도래했는데도 왜 내 주식은 안 올라가지? 이제는 강세장이라고 했을 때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을 동시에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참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겸비를 했을 때 정말 투자의 고수가 되고 강세장에서 돈을 벌 수가 있고 약세장에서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수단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섹터 흐름 밑에 보시면은, 음, 아이폰 출시를 앞두고, 아, 중국의 아이폰 사용, 사용 금지령으로 인해서 아이티 섹터 sentiment가 악화됐는데, 주간 기준으로 보니까 아이티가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어, 하락을 하, 해, 하면서, 어, S&P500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대비해서 하락폭이 좀, 어, 컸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아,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역시 하락폭이 컸습니다. 그 외에, 어, 자유소비재나 필수소비재, 유틸리티는 오히려, 어, 상승을 했고요. 앞에 자유소비재나 필수소비재는 좀 마이너스 폭이, 어, 적었고, 그리고 에너지가 최근에 유-, 계속, 어, 지속적인 유가 상승으로 인해서 일 점 사 퍼센트가, 어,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산업재가 이 점 구 퍼센트나 빠졌네요.
예, 산업재도 이 점 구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에너지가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보통 산업재 소랑 에너지는 약간 비슷하게 가는 경향이 있는데 어제는 지난주는 반대로 갔네요.
예, 예. 아, 이, 예, 이 소섹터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거까지는 좀 체크를 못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음, 포워드 이피에스는 아, 지속적으로 좀 상향 조정되는 모습이고요. 아이폰 출시는 참고로, 어, 십이일 오전 열 시인데 우리 시간으로는 그 밤 열한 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어, 주간 경제지표 일정이 중요한 거가 나오는데, 어, 십삼 일 날 씨피아이가 나오고요. 그리고 십사 일 날 소매 판매 추정치가, 어, 소매 판매가 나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빨간색으로 칠해진 거 보시면은 씨피아이가 전년 대비, 어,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전치가 삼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코어 씨피아이 같은 경우 사 점 삼 퍼센트 기록할 걸로 어, 예상이 되고 있고, 이전치가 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음.
이전하고는 좀 양상이 반대인데, 이전에는, 어, 그 헤드라인 씨피아이가 전체 그 씨피아이 자체를, 어, 하향 조정했다면, 아, 최근에 그 나오는 현, 현상은, 아, 그리고 앞으로 나올 현상은, 어, 코어 쪽이, 어, 기고가, 아, 기저가 좀 높았기 때문에, 음, 앞으로 이제 코어 씨피아이의 하락에 사람들이 더 관심이 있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매 판매, 어, 그 데이터 보면은 이전에 한 영 점 칠 퍼센트에서 이번에 영 점 일 퍼센트로, 어, 줄어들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로 인해서 물가에 대한, 어, 우려, 어, 이런 것들이 조금 잦아들기를, 어, 좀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밑에 그 물가 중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렌트 쪽, 그 주거비 쪽, 어, 관련해서 참고할 만한 지표가, 아, Zillow Rent Index라고 돼 있는데요.
네.
어, 실제로 거래되는 렌트비를, 어, 지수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차트를 보면은 이미, 어, 피크 아웃은 하고 계속, 어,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칠월 기준으로 보면은 와이오와이로, 어, 삼 점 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어, 증가율 자체는, 어, 계속 둔화되고 있는 모습이라서, 어, 이번에, 어, 씨피아이에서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어, 주거비가 어떻게 나올지 좀, 어, 상당히 궁금해지는, 어, 대목이고요. 그리고 씨피아이 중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중고차 인덱스, 최근에는 뭐 계속 내려오고 있다 보니까, 어, 주-, 그 중요성이 좀 덜한데, 어, 일단 참고로 팔월 기준으로 맨하임에서 체크하는 중고차 인덱스를 보면은 와이오와이로 칠 점 칠 퍼센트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도 좀 물가를 낮춰주는 요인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번, 이전에 그, 어, 소매 판매나 다른 경제 지표들로 인해서, 어, 금리의 상승 압력을, 어, 준 측면이 있다면, 어, 이번에는 물가가 조금, 어, 누그러지면서, 어, 금리에도 좀, 어, 좀 하방 압력이, 어, 이어지기를 좀, 어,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피아이가 십사 일 날 또 나오는데 와이오와이로 보시면은 이전에 영 점 팔 퍼센트 상당히 낮은 수준이었는데 이번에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올 것으로 시장 컨센서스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이전, 이전에까지 좀 그 시장의 압박 요인이었던 물가나 금리나 달러 이런 부분들이 좀 누그러지면 이번 주에는 조금 시장이 안정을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미국채 십 년물 보시면 이전에 말씀드렸던 매크로 요인으로 인해서 어, 팔 비피가 어, 미국채 십 년물 기준으로 주간 기준으로 올라서 사 점 이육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어, 미국채 이 년물이 어, 사 점 구구 퍼센트, 어, 십일 비피가 주간 기준으로 올랐습니다. 장단기 금리차는 칠십삼 비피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고요. 어, 이전 고점이 미국채 십 년물이 사 점 삼사 뭐 요 정도였는데 어, 사 점 삼사까지 한 팔 비피밖에 안 남은 상황이라서, 어, 요번, 이번 주에 나오는 매크로 지표로 인해서, 어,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을지, 어, 좀 주목해 봐야 될, 어, 대목인 것 같고요. 어, 기대 인플레이션은 이 점 삼사 퍼센트, 어, 플러스 팔 비피가 올랐고요. 실질금리는, 어, 변화 없이 일 점 구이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채도, 음, 금리 레벨이 높아지면서, 어, 이 회사채 그 까지 영향을 미쳤는데, 어, 십오 비피가, 어, 오르면서 오 점 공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어, 트리플 A 등급 기준으로요. 그리고 비에이에이 등급 기준으로는 역시 십사 비피가 오르면서 육 점 공팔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이일드하고 high yield spread도 역시, 어, 십사 비피가, 어, 하이 일드 쪽에서 오르면서 팔 점 사이 퍼센트를 기록을 했고요. High yield spread는 상대적으로, 어, 덜 오른 사 비피가 오르면서 삼 점 팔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뭐 아직 사 퍼센트, 어, 밑에서 음, 그, 어, 등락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상품 시장 보시면은, 아, 유가, 어, 유가가 팔십칠 점 삼 불을 기록하면서, 어, 전주 대비 이 점 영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rig count는 오백십삼 기, 어, 주간 기준으로 일 기가 늘었고요. 이제 유가 보시면은, 어, 최근에 계속해서 좀 단기적으로 이렇게 솟아있는 모습을, 어, 보이, 보이고 있는데, 이것이, 어, 이 금리나, 어, 달러 요런 쪽에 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른 원자재는 그렇게 뭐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어, 구리는 삼 점 육팔 불을 기록을 해서 주간 기준으로 삼 점 삼 퍼센트가 빠졌고요.
그 천연가스 역시 오 점 사 퍼센트가 빠져서 이 점 육일 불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 천연가스 가격 삼 점 일 퍼센트가 주간 기준으로 빠져서 어, 삼십사 점 오 유로를 기록하고 있어서 유가만 좀 안정이 되면은, 어, 전반적으로 이, 어, 원자재 시장의, 음, 분위기가 좀 안정이 되면서, 어, 물가나 금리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부분들도 좀 안정이 되고, 아, 그로 인해서, 어, 증시의 하방 압력도 좀, 어, 줄어들 걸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특히 이제 매크로로 인한 거는, 어, 최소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달러 인덱스가 어, 영 점 팔 퍼센트가 상승을 해서 백오 점 공칠을 기록했습니다. 보시면 이제 백 정도를 찍었다가 백오까지, 아, 최근에 오 퍼센트 정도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모습인데, 어, 작년에 보시면 이제 달러 때문에, 어, 글로벌 매출이 많은, 어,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압력을 받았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요 부분이 상당히 좀 그 불편한, 아, 부분인 것 같고요. 다행히 최근에는 기업 실적들이, 어, 상향 조정, 기업 실적 추정치가 상향 조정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아직까지는 뭐 본격적인 영향은, 부정적 영향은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이게 계속 오르면은 사실은 실적에도, 어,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어, 소지가 있다고, 어, 보고 있고요. 아, 달러원 환율도 일 점 삼 퍼센트가 올라서 천삼백삼십사 점 육구 원을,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지금 그 차트상으로 보시면은, 어, 박스권 상단, 어, 수준에 좀 위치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예. 미국 시장 뭐 간단하게 말씀하시는 동안 쭉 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산업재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유피에스가 오 퍼센트 빠졌고요.
예. 예. 예.
보잉도 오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사우스웨스트 말이 좀 있었었잖아요.
예. 예, 예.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이 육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델타 에어라인도 사 점 팔 퍼센트 빠지면서 예, 산업재에, 어, 산업재가 왜 이렇게 많이 빠졌지 했는데 종목별로 보니까 좀 이해가 되는 모습이고요.
아. 음. 음.
그리 그렇네요.
운송 쪽이 좀 빠졌네요. 예, 예.
보니까 이쪽이 빠졌고, 근데 이쪽은 또 유가랑 연관이 있는데 <laughs> 유가가 최근에 예, 큰 폭으로 또 반등이 들어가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아, 유가가 아까 에너지가 올라가면 산업재도 보통 이렇게 저는 캐터필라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음, 캐터필라는 지난주에 영 점 사 퍼센트 올랐고 올해 들어와서 캐터필라가 주가가 되게 좋았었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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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연초 이후로 한 십칠 점 팔 퍼센트 올라 있고 G도 올해 들어와서 칠십 퍼센트나 올랐는데, 음, 그래서 제가 어, 왜 산업재가 뭐가 빠졌지 했더니 운송 관련된 이쪽이 어, 좀 큰 폭으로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이었고, 또 말씀하신 것 중에 씨피아이는 이전치가 삼 점 이로 나오는데 그때 삼 점 삼 나온다고 했다가 삼 점 이 나오면서, 예, 그러면서 주가가 오히려 반등을 하는 그런 모멘텀이 됐었는데, 이번에도 수, 수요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아홉 시 반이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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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저녁 아홉 시 반인데, 어, 삼 점 육인데 아까 보여주셨던 맨하임 중고차 인덱스 뭐 이런 거 보면 또 이것보다도 살짝 또 낮게 나올 수도 있을 가능성을 살짝 언급을 좀 해주신 것 같고요.
예. 예.
그래서, 어, 수요일이 오히려 CPI 발표와 함께 약간 씨피아이가 무서워서 주초에 빠지다가 오히려 주 후-, 후반에 반등이 들어가는 모습이 CPI 결과를 보고 나올 수도 있겠다.
예.
왜냐하면 연준 의원이 의, 뭐 의장부터 위원들이 다 한다는 얘기가 다 data dependency이기 때문에, 네, 그 데이터가 결국은 향후, 어, 금리 인상 여부에 영향을 줄 거기 때문에 이번에 씨피아이를 또 잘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어, 하이 일드를 보면서 좀 느낀 게 High yield spread도 있지만, 어, 우리 시장이 구월 말에, 작년에 구월 말에 저점을 찍었었는데 저점하고 가장 일치하는 지표는 뭔가 쭉 보다 보니까 오히려 그냥 high yield, 예, high yield 자체 수익률이 구 퍼센트가 넘었을 때, 어, 작년 구월에서 시월 초 요때가 오히려 우리나라 시장, 미국 시장, 예, 저점이 나왔었기 때문에, 네, 다른 지표보다는 이 하이 일드 수익률이 중요해 보이는데 지금은 옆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네, 하반기에, 어, 금리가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면 오히려 우리 시장에도 조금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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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이 일드도 계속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 하이 일드가 이게 그 여기에 구성된 이 하이 일드에 구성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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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바스켓 있잖아요. 바스켓이 천 종목이 넘더라고요.
네.
예, 예, 천 개가 넘습니다.
아, 천 개가 넘어요? 어,
그래서 굉장히 그 잘 분산된, 음, 지표라고, 아, 보여지는데, 이게 duration이 한 사 년이 좀 안 돼요.
음,
그런 사 년이 좀 안 된다는 거는 이 하이 일드를 구성하는 게, 어, 미국채 한 사 년물 만기가 사 년 정도 남은, 아, 그 미국채 금리하고 그 high yield spread가 합쳐져서 만드는 건데, 금리 레벨이 전반적으로 높아져도 하이 일드가 좀 올라가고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high yield spread가 전반적으로 어, 올라가도 하이 일드에 영향을 주는데, 어, 지금은 high yield spread가 어, 잔잔한 상황이잖아요. 안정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하이 일드에 영향을 주는 거는 지금 금리 레벨이라고, 어, 봐야질 거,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 금리 레벨이 전반적으로, 어, 높아지면 그 실제적으로 그 증시 전반에 압박 요인이 되니까, 어, 전무님 말씀하신 대로, 어, 지난 그 저점을 찍었을 때, 어, 하이 일드가 높아지는 거는 당연한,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 맞아. 네.
예.
어떻게 보면 하이 일드도 약간 신용 스프레드다 보니까 고- 공포지수에 가까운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죠?
예.
예, 기업의 도산 가능성에 대한 부분 두려워서 그 채권을 팔아버리는 거니까 금리가 올라간다는 말은 헐값의 채권을 판다는 얘기니까 예, 거의 뭐 증시랑 어, 어, 연동, 연관, 상관관계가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그 다음에, 아, 국내 시장 보면은, 아, KOSPI가 일주일간 영 점 육 퍼센트가, 어, 빠졌고요. 그리고 십이 개월 포워드 이피에스가 영 점 칠 퍼센트가 상향 조정됐습니다. 이 영 점 칠 퍼센트가 상향 조정된데 결정적인 기여를 하는, 어, 종목들이 이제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예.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이제는 그 밸류에이션이 좀 있으면 측정될 만한 수준까지, 어, 이피에스가, 어, 추정이 될 것 같은데요. 그 두 종목들로 인해서, 어, 전체 이피에스가, 어, 계속해서 상향 조정된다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영향이 큽니다. 그리고 와이티디로 KOSPI가 십삼 점 구 퍼센트 올랐고요. 이피에스는 십일 점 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구월 팔일 기준으로 그래서 KOSPI는 십 점 팔 배 거래되고 있고요. 어, 피비알은 영 점 구삼 배, 알오이는 팔 점 오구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률로 보면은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엘지엔솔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하이닉스가 지난주에 좀 낙폭이 컸고요. 마이너스 오 점 삼 퍼센트 기록하고 있고, 삼성바이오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사 점 일 퍼센트, 어, 엘지화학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 현대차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기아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네이버가 영 점 이 퍼센트 올랐고요. 카카오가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어, 케이비금융이 영 점 구 퍼센트. 약간 그 금리가 level up 되다 보니까 이 금융주 쪽에서, 어, 힘을 조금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융주 쪽에서, 어, 케이비금융이, 어, 영 점 구 퍼센트 올라서 연초 이후로는 한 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올랐고요. 어, 신한금융지주가 지난주에 영 점 팔 퍼센트, 신한금융지주는 좀 그 연초 이후 수익률이 저조합니다. 일 점 육 퍼센트밖에 못 올랐고요. 그리고 다른 것들, 하나금융지주 일 점 육 퍼센트 올랐는데, 어, 연초 이후로 마이너스 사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사 대 금융주 중에서는 케이비금융이 그래도 제일 큰, 어, 종목인데, 어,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어, 그나마 좀 선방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렇네요.
그리고 그 이익 추정치 보면은 삼전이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상향 조정됐고요. 엘지엔솔 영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삼성바이오 영 점 사 퍼센트, 포스코홀딩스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엘지화학 영 점 팔 퍼센트, 그리고 현대차 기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씩 하향 조정됐고요. 네이버 영 점 이 퍼센트 상향 조정, 카카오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하향 조정, 케이비금융 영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보시면은 지금, 어, 피비알로 여전히 일 점 사 배에서, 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피이알은 십팔 점 팔 배 기록하고 있고요. 엘지엔솔은, 어, 사십일 점 팔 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지화학 십이 점 칠 배, 네이버 이십칠 점 일 배, 카카오 삼십구 점 육 배, 어, 현대차 사 점 일이 배, 아, 기아 삼 점 육 배, 어, 케이비금융 사 점 일 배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국내 금리하고 증시 주변 자금 보시면요. 어, 국내 금리도, 어, 십일 비피가 국고채 십 년물 기준으로 올라서 삼 점 팔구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년물은 삼 점 칠구 퍼센트 역시, 어, 주간 기준으로 십 비피가 올랐습니다. 장단기 금리차는 크게 변함없이 십 비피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증시 주변 자금 보면은, 어, 오십이 점 오 조로 주간 기준으로 영 점 구 조 정도가 늘어났고요. 신용융자 보시면 영 점 이 조가 증가한 이십사, 이십 점 사 조, 어, 기록을 하고 있고요. 거래소가 십 점 육 조, 어, 코스닥이 구 점 팔 조. 그리고 거래대금 보시면은 주간 기준으로 영 점 육 조가 줄어들어서 이십 점 일 조 기록하고 있는데 거래소가 칠 점 칠 조인데 반면에 코스닥이 십이 점 사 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어, 상당히 좀 특이한 현상인데, 어, 지난주 보니까 계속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어, 코스닥의 거래가, 아, KOSPI의 거래가, 어, 코스닥보다 현저하게 좀, 어, 적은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전체 거래 대금은 이십 점 일 조 원 기록하고 있고, 어, 그러면서 코스닥의 거래대금이 상당히 활성화되면은 키움증권 같은 거 좀, 어, 괜찮잖아요.
네.
어, 최근에 그 증권주들 조금 관-, 괜찮은 모습들 이렇게, 어, 보여주고 있어서, 어, 최근 뭐 두 가지 굵직한 이슈를 보면은 매크로 쪽에서는 어, 유가 상승, 어, 물가 상승 압력, 그리고 어, 금리 상승, 어, 그리고 마이크로 쪽에서 보면은 애플 이슈, 어, 이런 정도가 어, 최근에 시장을 약간의 어, 영향을 줄 수 있는 어, 요소들이라고 보는데, 어, 이번 주에 어, 그 요소들을 좀 완화시킬 수 있는 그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어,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코스닥이 거래대금이 십이 점 사조로 거래소 칠 점 칠조보다 높은, 시총은 이천조 대 사백조, 예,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왜 코스닥이 거래대금이 높을까 보면 우리 시장이 개인 거래 비중이 워낙 높다 보니까, 어, 미국 시장은 기관의 비중이 한 팔십 퍼센트 넘는다면 우리 시장은 개인 투자가들의 비중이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다 보니까 주 개인들의 관심이 지금 어디에 가 있는가, 예, 그런 부분이 이제 이차 전지부터 로봇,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최근에는 이제 바이오까지도 뭐 핫하게 올라오고, 예, 그러면서 순환매가 코스닥 내에서 계속 돌아가는 모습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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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런 모습을 보면 방금 말씀하셨듯이, 어, 황금을 캐기 위해서 여기저기 이렇게, 예, 캐고 다니는데 계속 거기 쫓아다니면서 청바지 팔고 있는 회사는 키움증권이죠, 사실.
음. 예, 그렇습니다.
네. 그 키움증권이 올해 보니까 연초 이후로 한 이십, 어, 일 점 오 퍼센트 올랐는데, 어, 잘 모르면 약간 키움증권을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어, 코스닥이, 어, 시월, 십일월 달에는 시장이 좀 늘 안 좋다 보니까 키움증권도 자세히 보시면, 어, 연말보다는 항상 일, 이, 삼, 사월이 키움증권 수익률이 되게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어, 키움증권 같은 거는, 어, 연말에 사서 또 정확하게 그 할로윈 전략이 굉장히 유용한, 예, 종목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다 하셨죠?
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쭉 한번 오늘 쭉 그 한국 시장, 미국 시장, 그리고 증시 자금, 그리고 주변 원자재 시장하고, 어, 채권까지 훑어봤습니다. 이번 한 주도, 예, 성공하시는 투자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채권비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